치매가 의심되는 노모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아들이 거주하는 어느 가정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소식을 듣고 가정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웃에 살고 있는 가족 역시 도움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해당 가정을 돕기 위해 많은 기관 담당자들이 모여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드디어 기관들이 가정 방문을 하며 생활 모습을 직접 보고 확인했습니다. 간단한 건강검진 서비스도 제공되었습니다. 치매가 의심되는 노모는 전문기관으로 모셔 정밀 검사를 받습니다. 아들 또한 전문기관의 서비스를 받고 복지관에서 밑반찬 서비스를 제공하며 자연스럽게 안부 확인도 하게 되었습니다. 딸은 심리상담과 직업훈련을 받기 시작하였고 보육 서비스의 제공으로 엄마는 직업훈련에 집중하고 아이의 안정감 있는 성장을 도왔습니다. 담당 사례관리사는 해당 가정의 생활을 수시로 확인하고 딸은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여 커피 전문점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행복한 스마트 포용도시 성동, 성동 맞춤형 통합지원 사례관리 사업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